어? 댕댕아, 너 왜 그래?
매가 나타났어, 매!
어디? 안 보이는데?
으이구, 저 하늘 위를 보라고!
하늘? 저기 까만 점 같은 거?
그래, 저게 바로 매란 말이야. 나 좀 숨겨줘.
걱정 마. 저 녀석도 보는 눈이 있지. 말 많고 못생긴 도마뱀은 안 먹을걸.
와? 뭐야? 이거 왜 이러셔? 내가 이래봬도 팬클럽만 몇 갠데!
아우, 왜 이렇게 시끄러워?
매가 나타났다고 댕댕이가 난리가 났어.
어머, 어머,
이상하다. 매는 숲속에 잘 안 올 텐데. 어? 얘들아, 이거 봐!
응? 뭘?
하늘에서 이게 떨어졌어. 뭐야, 댕댕이가 매로 잘못한 게 이 검은 봉투였다는 거야? 아유, 창피해. 아유. 매에 대해 잘 모르니까 그렇지. 그러지 말고 우리 직접 매를 만나보자.
뭐?
자, 어서! 이곳은 우리나라 칠발도라는 섬이야. 어? 저기 매가 앉아있다. 부리부리한 부리와 발톱으로 하늘을 제압한 매!
우와, 빨리 도망가자니까!
나도 같이 가.
에이, 적을 알아야 맞서서 싸울 수 있는 거라고. 지금부터 조용히 매가 어떤 생활을 하는지 지켜보자. 매는 숲보다 확 트인 물가를 좋아해. 특히 저런 절벽이 있는 바닷가를 좋아한다고.
보기보다 목욕을 자주 하는 녀석인가 보군.
아니, 종류에 따라 숲속에 살기도 하지만 매는 대부분 둥지를 바닷가 절벽에 짓거든. 매가 알을 낳은 지 얼마 안 된 것 같다. 그 사이 아빠 새가 먹이를 사냥하려고 준비하나 봐.
하나, 둘, 셋, 넷. 오랜만에 움직이려니 몸이 뻐근하네. <laughs>
저게 바로 사냥 전에 하는 근육 운동이야. 아, 물가에 사는 또 다른 이유는 매의 먹이가 주로 물가에 사는 새들이거든. 오리나 물총새, 바다 직박구리 이런 거 말이야. 어? 저기 다른 새들이 보인다. 어? 그렇다면 새들이 위험한데? 얘들아, 어서 피해!
아유, 이미 늦어버렸네. 부엉이가 매한테 잡히고 말았어.
야, 나처럼 잽싸게 피해야지. 바보.
으이구, 늘보야. 네가 세상에서 제일 느리거든.
새들이 아무리 빨라도 매의 속도는 누구도 못 따라가. 정말 빠른 매는 시속 400km까지 날 수 있어. 하늘 위에 KTX라고나 할까? 매가 동물 중에서는 최고 빨라. 치타보다 무려 3배나 더 빠르다고. 속도만큼 중요한 비법이 또 있어. 바로 저 날카로운 부리와 발톱! 굉장히 날카로워서 한번 저 발톱에 걸리면 살아남기 힘들어.
거봐. 내가 무서운 녀석이라고 했잖아.
그래도 너무 미워하지는 마. 옛날에는 사냥하는데 이용되기도 했고 지금은 천연기념물인 귀하신 몸이라고. 매 먹이가 점점 사라져서 매들이 점점 사라지고 있단 말이야.
여보, 받아요.
알았어요. 우와, 저 와중에 서커스 연습이라도 하는 거야, 뭐야?
지금 수컷이 잡은 먹이를 암컷에게 전달하는 거야. 매 암컷은 새끼를 돌보고 수컷은 사냥을 해. 사이좋게 일을 나눠서 하지. 어미새는 태어날 아기새에게 먹이기 위해 먹이를 미리미리 저장해둔대. 어? 저기 보이는 게 먹이 창고야. 어? 그 사이에 아기새가 태어났나 봐. 우와, 어미새가 따뜻하게 품어주네. 낮이나 밤이나 또 비가 와도 아기새를 꼭 품어주고 있어. 하늘에서는 무시무시한 새지만 아기새를 품는 모습을 보니까 따뜻한 엄마의 모습이 보이지? 우와, 아기새가 많이 자랐네?
저희야.
우는 모습이 천사 같아. 하지만 이 아기새도 곧 하늘을 누비는 멋진 어른 매가 되겠지?
우와, 나도 빨리 멋있는 모습을 봤으면 좋겠다.
일부 너 아까는 무섭다고 하더니.
생태계가 지켜지기 위해서는 먹고 먹히는 관계는 있기 마련이야. 이 매가 사라지고 있다는 건 바로 우리 생태계가 위험하다는 신호이기도 하다고. 그러니까 무조건 무서워하지만 말고 아기 매가 건강하게 자라도록 기도해주자. 오케이?
어, 알았어.
알았어. 동물 아파트 주민 여러분, 알려드리겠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동안 집을 꽁꽁 숨겨왔던 쥐 가족이 드디어 집을 공개하겠다고 합니다. 집으로 가는 길이 몇 개씩 되고 흔하게 볼 수 없는 특별한 쥐의 집까지 보여준다고 하니 기대 잔뜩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두더지도 우정 출연한다는 사실. 그럼 잠시 후 쥐의 집에서 뵙겠습니다.
엄마야!
엄마야!
땅이 들썩들썩 움직이고 있어.
땅속에 사는 귀신 아니야?
글쎄, <laughs> 난 알지롱.
어이구, 무섭단 말이야. 빨리 말해줘.
들썩에서 땅이 갈라진 부분이 길처럼 길게 뻗어있는 게 보이지?
어, 이게 길이란 말이야?
그래, 땅속에 사는 친구가 땅속에서 지나간 흔적이야. 땅속 세상의 대장부라고 할 수 있지.
어? 대장부? 나 같은 녀석이 또 있단 말이야? 누구지?
짜잔! 그 주인공은 바로 두더지!
여기가 어디야? 나 땅속 집으로 돌아갈래.
땅속으로 들어가고 싶은가 봐. 힘들어 보인다.
두더지는 흐린 날 가끔 나오기도 하지만 시력이 안 좋아서 밝은 곳은 적응을 못해. 그래서 집도 땅속이고 다니는 길이나 생활하는 곳도 거의 땅속이야.
우와, 땅속에 길을 만들다니 대단한 녀석인데.
땅속에 터널을 만들어 사는 친구는 또 있어. 땅속에서 그 주인공을 찾아볼까?
뭐? 누군데?
힌트! 고양이의 적이며 꼬리가 아주 아주 길지요?
쥐?
아우, 구멍이 다 뚫려 도망갔는데. 하나, 둘, 셋,
맞아! 저게 바로 쥐들의 통로야.
흥, 나도 알고 있었다고.
넷, 네 군데.
채! 그럼 댕댕이 너 왜 저 구멍이 4개인 줄 알아?
이쪽 한번 다 파보죠.
그거야, 네 마리가 사나보지. <laughs>
땡! 적이 나타날 때 쉽게 피하기 위해서야. 그래서 한 마리가 여러 개의 통로를 파놓는 거라고.
와, 옥수수 숨겨놨네, 자식.
그리고 저 하얀 알갱이 보이지? 이건 옥수수 알갱이야. 영리한 쥐는 비상사태를 대비해서 먹이를 저장해둔대.
허허, 배고플 때 저기 가서 얻어먹으면 되겠다. <laughs>
땅콩도 있고. 자, 요거 살살 한번 파보자, 저거.
어? 저거 뭐야? 구멍 속에서 뭔가 또 꿈틀거려.
자,
<laughs> 댕댕이 너 또 겁먹었구나? <laughs> 쥐의 새끼들이잖아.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나 봐. 그런데 집에 아기 쥐들밖에 없네.
새끼들을 안전한 곳에 둔 뒤 어미는 먹이를 구하러 간 것 같아. 저래서 동물들에게는 집이 필요한 거라고.
어? 어미쥐가 드디어 나타났다.
지금 적들의 눈을 피해 새끼 쥐들한테 가는 것 같아.
무사히 새끼들 있는 데까지 가야 될 텐데.
얘들아, 엄마 왔다. 우리 예쁜이들 많이 기다렸지?
다행히 적에게 들키지 않았나 보네.
그러게, 다행이다. 집은 이렇게 엄마 품만큼 중요한 공간이야.
그런데 구리야, 나 궁금한 게 있어. 쥐는 새도 아니고 물고기도 아니고 그렇다면 포유류에 속하는 거야?
그건 말이지.
비리리! 긴 꼬리를 가진 쥐! 쥐는 새끼를 낳는 포유류. 포유류 중에서도 설치류에 속해요. 설치류란 설치라는 의미가 바로 이빨로 깨문다는 뜻이에요. 설치류에는 다람쥐 종류, 비버, 쥐 종류 등이 여기 속하는데 앞니와 어금니만 있고 앞니는 평생 동안 계속 자라는 것이 특징이죠. 그래서 설치류에 속하는 동물들은 딱딱한 것들을 앞니로 먹으면서 이빨을 닳게 해준답니다.
아, 그래서 다람쥐나 쥐가 딱딱한 것을 잘 먹었구나. 그런데 지금 어디 가는 거야?
또 다른 쥐의 집을 보여주려고.
쥐의 집이라면서 풀숲은 왜 들어오고 그래? 어? 풀 사이에 새둥지가 있어.
저건 새둥지가 아니고 바로 맷밭쥐라는 친구의 집이야.
맷밭쥐?
맷밭쥐?
몸 크기가 5cm 정도로 한국에 사는 쥐 중에서 가장 작은 친구야. 추운 겨울을 빼고는 항상 저렇게 풀이 무성한 곳에서 살지.
곤충도 아닌 덩치 있는 녀석이 풀 위를 걷다니 대단한걸? 약한 풀에 촥 잘도 달라붙어있네.
나처럼 발톱이 긴가?
아니야, 맷밭쥐는 몸이 10g밖에 안 돼. 그리고 발톱 대신 저렇게 꼬리로 잎을 말아서 중심을 잡는다고.
아하, 꼬리로 잡고 있었군. 흥, 나도 저런 꼬리 갖고 싶다.
나도.
너희들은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어차피 나뭇잎 위에 서 있는 건 무리일걸?
그런데 지금 맷밭쥐가 잎을 끌어모으고 있네?
지금 집을 짓고 있는 중인가 봐. 맷밭쥐는 1년에 한 번 풀로 집을 짓거든.
어? 왜 1년에 한 번이야?
맷밭쥐는 1년에 한 번 새끼를 낳아. 맷밭쥐 역시 새끼들을 보호하며 안전하게 키우기 위해서 집을 지어. 어때? 집 짓는 솜씨 대단하지?
우와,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겠다.
우와.
당연하지. 자신이 약한 만큼 집은 얼마나 튼튼하게 잘 짓는데. 드디어 집을 다 완성했나 봐. 맷밭쥐가 열심히 집을 지은 만큼 새끼들이 다치지 않고 잘 자랐으면 좋겠다.
아, 나도 집에 가고 싶어.
그러게, 집이 이렇게 소중한 곳이었다니. 아이고, 그립다.
나도.
여러분, 많이 기다리셨습니다. 오늘의 황당황당 황당 랭킹. 그 주제가 뭐죠, 댕댕씨?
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잠을 가장 많이 자는 동물 베스트 3 되겠습니다.
오호, 그럼 우리 늘보군도 기대를 해볼만 하군요.
오호, 두말하면 잔소리 안 봐도 천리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늘보가 잠보라는 것이 오해인지 진짜 잠보인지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동물나라의 잠보 그 3위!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이게 누구냐? 늘?
<laughs> 네, 나무늘보가 아쉽게 1위는 놓쳤지만 하루 18시간 왼종일 잔 결과 동물나라 잠보 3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렇다면 동물나라 잠보 2위는?
우와, 귀염둥이 코알라가 차지했네요. 평균 20시간 잠보의 고수다운 모습을 보여줘 2위의 영광을 차지했습니다.
자, 이제 떨리는 1위 발표 시간. 과연 영광의 잠보 1위는?
빰빠라밤 빰빰빰 빰빠라밤 동물의 왕 사자.
네, 배만 채우면 2, 3일을 내내 자고 또 자는 사자가 동물나라 잠보 1위를 차지했습니다. 사자는 사자를 잡아먹는 동물이 없기 때문에 특별히 경계할 적이 없어 잠을 푹 잘 수 있다고 합니다. 반면 얼룩말, 기린 같은 초식동물의 경우에는 늘 적에게 위협을 받기 때문에 하루에 10분, 20분씩 잠깐 조는 정도라고 하네요. 자, 그럼 여기서 1위를 수상하신 사자님의 소감이 있겠습니다. 사자님.
<laughs> 좀 피곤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상 오늘의 황당 랭킹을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어허, 댕댕아, 너 왜 그렇게 거울을 봐?
<laughs> 나 올해가 가기 전에 꼭 황당 랭킹에서 1위를 해볼까 하고. <laughs>
뭐로?
잘생긴 외모? <laughs>
헤헤, 우들투들 각질 많은 괴물 피부로 나가면 바로 1위 하지 않을까?
구리구리, 거기서! 잡히면 각질 피부로 그냥 비벼버릴 거야.
농담이야, 농담! 살려줘!